배아이식 전에 프로기노바를 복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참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3번을 복용을 해야 되는데 혹시나 저는 이거를 까먹을까봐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일요일 아침, 일요일 점심, 일요일 저녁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좀 안 까먹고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먹게 된 거고, 의외로 그냥 편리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4줄이거든요. 4줄인데 저는 3줄로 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먹으려고 잘랐고, 그 나머지 4줄 같은 경우에는 저는 또 이것도 하루에 3번 복용 확인하는 걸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화요일날 저녁 거 이렇게 남은 거고, 이것만 먹으면은 또 이제 2주째 먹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약을 먹고 있고, 또 하나는 아이폰을 쓰는데 아이폰에는 이렇게 투약 관리 기록을 하는 게 있어요. 투여하는 약 관리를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는 약, 그리고 질자제를 언제 넣는 거, 그리고 주사약을 언제 넣는지 이런 거를 다 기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투여했으면 투여함 이러고 하면은 제가 그날 먹어야 될 약들이 다 기록되고 있어요. 기록되고, 근데 제가 원래 먹어야 되는 시간에 약을 먹지 않으면은 30분 후에 알람이 울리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일 이제 배아 이식하는데 전날 저녁 샐러드랑, 그리고 요거는 목살이랑 목살구이랑 아스파라거스, 팽이버섯, 이거는 엄마가 가지고 온 송이버섯, 요거 이렇게 기름장에 찍어 먹을 거예요. 이번에 커피를 다시 주문했는데 다 디카페인으로 주문을 했어요. 요거 8캡슐이고 하루에 제가 한두 잔씩 마시고 있어서 아무래도 디카페인으로 다 변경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인데 이거 차병원에서 나왔거든요. 거의 1년을 먹은 것 같아요. 제가 1년을 먹은 것 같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꼭 필요한 그 영양소를 한 번에 먹기 좋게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저것 따로 계산 안 하고 안 골라 먹어도 돼요. 여기 멀티비타민이랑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이거 DHA 요거 틀어줬어요. 그래서 요것만 먹으면 돼서 따로 이것저것 챙겨 먹지 않아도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먹고 또 하나 먹는 게 마그네슘, 그거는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언니가 나주곰탕을 보내줬는데 하얀 집이라고 되게 유명한 곰탕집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엄마가 보내준 능이버섯을 넣고 같이 끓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먹고 출발할 겁니다. 이거는 배아 이식하고 왔는데 이거는 끝나고 나니까 병원에서 쿠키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쿠키 선물 받았어요. 이거 요런 쿠키가 들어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있다. 카드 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 너무 안정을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심심해가지고 일주일치 먹을 샐러드병 만들었어요. 이렇게 밑에는 올리브 오일이랑 소금, 후추, 오이, 파프리카, 방울토마토, 그런 다음에 야채 이렇게 넣었습니다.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로만 김밥 만들었어요. 김밥 만들었고 한 10줄 정도 싸서 이건 너무 많아서 이건 보관할 거, 이거는 꼬다리 지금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저녁 먹고 샤워하기 전에 도저히 못 참겠어서 해봤는데 두 줄 나왔어요. 두 줄 나왔고 너무 좋아서 짝꿍 설거지하고 있었는데 뒤에 가서 울었어요. 암튼 두 줄 나와서 너무 좋고 시험관 첫 번째 시험관인데 두 줄 나왔어. 이번 주 토요일 날 피검사 하는데 피검사 결과 보고 봐야겠죠?